안녕하십니까. 2023년 1월 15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긍정명언 읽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린대로 거두는 것이다. 노력과 성실은 배반하지 않는다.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 바로 다시 시작하라. 인간에게 가장 큰 선물은 인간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다. 오늘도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 새로 만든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10만 명을 돌파했다. 2. 2023년에 10억을 벌었다. 3. 돈을 벌음으로써 내 주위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했다. 4. 나는 행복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매우 매우 건강한 사람이다. 5. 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6. 2023년 우리 여섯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많이 많이 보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